네, 대선 하루 전 네 분 패널 모시고 막판 판세부터 살펴보겠습니다. 김형주 민주당 전 의원, 손금주 민주당 선대위 상황실 상황단장, 윤희석 국민의힘 선대본 대변인, 장성철 대구 가톨릭대 특임교수 함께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자, 먼저 판세부터 한번 좀 살펴볼까요? 김형주 의원, 민주당에서는 어떻게 보고 있나요?
네. 민주당에서는 아마 일 점 오 퍼센트에서 삼 점 구 퍼센트 정도 근사하게 이긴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저도 오히려 뭐 숨은 표들이 민주당 표에 꽤 많다고 느껴졌습니다.
예, 이긴다. 김 의원은 어떻게 보십니까?
사전투표의 결과로 봤을 때 그동안의 보수층 결집을, 어, 하지 않기 위해서 염두에 두고 전략적으로 말하자면 표심을 드러내놓지 않은 분들이 굉장히 많다.
예.
아, 그런, 그런 측면이고, 더군다나 이번, 어, 사전투표가 호남이 많았다는 것은 역으로 보면 이제 정세균 후보나 이낙연 후보가 되지 않음으로써 생겼던 호남 대망론이 없는 상태에서 저는 이번 대선에서의 호남의 투표율이 낮을 것으로 처음에 전망한 것도 사실이고, 여야 모두가 소위 뭐 비호감 대선이라고 얘기했는데 의외로 뚜껑을 열어놓고 보면은 호남이 상당히 결집돼 있다라고 하는 것이고, 음.
음. 예.
또 그런 측면에서 보면은 지난번 뭐, 어, 대선에서의 박근혜 전, 대, 전 후보께서 대통령께서 십 점 오 퍼센트 이상 뭐 호남이 열어, 열어서 이번에는 뭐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가능하다라고 얘기했던 이준석 대표나 윤석열 후보의 예측이 너무 과하다 싶어서 오히려 호남에 계신 분들의 자존심을 좀 감정선을 좀 건드린 것 같다, 그런 느낌까지 들었습니다. 예.
김 의원께서는 이제 선거 전략통, 기획통이시니까 제가 이걸 좀 물어보고 싶은데, 그러면 호남에서 처음에 지지율이 좀 높지 않게 나왔다가 이번에 여론조사에 비해서 사전투표율도 매우 높고 그랬던 게 전략적이었다고 보십니까? 아니면 막판에 마음이 좀 바뀌었다고 보십니까?
저는 이번에 보니까 과거에는 어떤 조직적인 전략 투표, 뭐 위에서 내리는 오더식 전략 투표가 있었다면 이번에는 그런 것들은 없었던 것 같아요. 예컨대 호남 향우회가 누구를 지지한다든지 그런 공표도 없었고, 이제 그런 면에서 컨트롤하기도 어렵다라고 보여지고 지역주의도 옅어졌지만, 어쨌든 제가 느끼는 수도권과 지역에서 호남 분들의 생각은 자발적 연대, 아, 이건 도저히 다 마음을 열어놓고 후보를 다른 대안을 찾아봤지만, 특히 막바지에 안철수 후보의 선택을 놓고 훨씬 더, 아, 저쪽으로 가서는 안 되겠구나 하는 위기의식, 또 그것은 윤석열 후보가 예컨대 뭐, 뭐 정치적 보복의 냄새라든지 또 어떤 그 강한 어떤 그런 뭐 전쟁에 대한 입장들이 과거에 호남의 어떤 전통적으로 김대중 정신이라고 하는 평화를 기조한다든지 또 어떤 문민 중심의 생각들과 많이 거스린 거 아닌가.
음.
이제 그런 것들이 적잖이 호남에 있는 분들이 윤석열 후보까지 가지 않고 안철수 후보까지 머물렀던 중도층이나 비민주당의 지지층이 분명히 존재했기 때문에 아전인수격 해석들이 존재했지만 사실은 결과적으로는 그 표가 다시 민주당 쪽으로 왔다.
예.
저는 그렇게 봅니다.
알겠습니다. 호남 부분은 이따가 따로 좀 떼어서 보도록 하시죠. 윤희석 대변인은 현재 판세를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이준석 대표는 이제 당 자체 조사 결과에 근거해서 뭐 십에서 십일 퍼센트 이길 거라고, 어, 얘기를 하고 있는데, 당 대표니까 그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고, 제 개인적으로는, 음, 이기는 거에 대해서는 제가 동의를 하겠는데 퍼센트 얘기하기는 좀 그렇다. 십 퍼센트를 넘을 수 있겠는가. 어, 너무 많이 본 것 같다는 느낌도 듭니다. 근데 뭐 열어봐야 하는 거니까 분위기는 그렇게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고, 아까 호남 지지율도 말씀하셨는데 만약에 저희가 십 퍼센트 정도 이기는 결과가 나온다면 거의 뭐 삼백만 표를 이긴다는 얘기인데요. 그 얘기는 결국은 그런 호남 지지율도 결국 박근혜 후보가 제일 많이 올라, 올렸었던 십 점 오 퍼센트를 훨씬 상회하는 득표율이 나온다는 얘기잖아요. 근데 뭐 합리적으로 저희가 진정성을 갖고 호남에 접근을 하고 호남인들의 마음을 이렇게 저희가 얻었다면 그 부분에 대해서 어, 호남에 계신 분들이 뭐 자존심 상해할 것 같지는 않아요. <laughs> 저희가 진정성과 합리성을 가지고 했을 때는. 그래서 거기에 대한 기대를 하는 거고, 전국 지지율이 골고루 나온다는 측면, 그리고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좁혀져서 이길 것 같지는 않다. 이기면 그래도 한, 한 오 퍼센트는 넘을 것 같다.
넉넉하게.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그리고 윤희석 대변인 혹시 앞으로 이제 그 판세 요즘 방송 많이 하시니까 말씀하실 때 이준석 대표가 뭐 여러 가지를 뭐 종합해서 이런 정도로 표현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알겠습니다.
왜냐하면 당 자체 조사는 발표하면 안 되니까요.
예, 예, 예.
이제 그게 유추가 될 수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예, 알겠습니다.
자, 손금주 의원 상황 단장이시니까 상황실에서 보는 판세 매우 궁금합니다.
네네. 지금
빨간색입니까? 파란색입니까?
저희가 지금 사실 박빙이라는 거는 맞고요. 근데 저희가 선거 초반에 예측했을 때도 한 이십만 표에서 오십만 표 사이에서 우리가 이길 것이라고 봤고, 그거는 지금도 변함이 없습니다.
예.
그리고 특히 이제 막판에 안철수 단일화 변수가 있었, 있었지 않습니까? 저희가 사실은 야당은 집토끼가 응집해 있었는데, 아, 여당은 오히려 집토끼가 응집을 못한 상태였거든요. 근데 선거 마지막으로 가면서 집토끼들이 굉장히 응집하고, 그 효과 중에 하나가 또 호남에서도 굉장히 응집해서 좀 똘똘 뭉치는 경향이 있습니다. 물론 호남의 투표율이 어떻게 나올지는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호남도 과거하고 많이 달라져 있고 또 뭐 다양한 정치 지형이 있는 거니까 그래서 아쉬운 부분이 안철수 후보가 단일화를 해서 그런 다양한 정치 지형을 만들 기회를 또 상실시켰다는 부분에서는 아쉽고 어쨌든 집토끼가 굉장히 결집하고 있고 또 한 가지는 중도층에서 그러니까 정치개혁이나 통합정부에 대한 어젠다에 대해서 어느 정도 소구력이 있어서 그분들이 많이 넘어오고 있다.
예.
그래서 그 야당 쪽에서 생각하는 것처럼 그렇게 뭐 큰 격차가 있는 상황이 아니고 실질적으로 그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하는 쪽에 국민들의 표심이 갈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자, 장성철 교수 전망은 어떻습니까?
저는 오차범위 최대 허용치에서 윤석열 후보가 이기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요. 대략 한 칠 퍼센트 정도 차이로 윤석열 후보가 이길 것 같다라는 좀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기본적으로 정권교체 여론이 아직도 높다라는 점, 그리고 이천십칠 년도에 후보 이 번, 삼 번, 사 번 이 분들이 다 윤석열 후보를 밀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점에 있어서 구도에다가 야권 단일화가 됐기 때문에 이것은 윤석열 후보가 정말 질 수 없는 상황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관전 포인트는 전 이 두 가지 같아요.
예.
그러니까 뭐냐면 어, 이천십칠 년에 문재인 대통령께서 얻었던 그 득표율만큼 이재명 후보가 얻을 것이냐 아니면 더 얻을 것이냐, 그리고 정권교체 여론만큼 윤석열 후보가 얻을 것이냐 그보다 덜 얻을 것이냐, 이런 것들을 좀 봤으면 재밌는 포인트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예. 자, 그러면 호남 과연 이번에 지금 국민의힘에서는 상당히 공을 많이 들였다고 하고 이준석 대표는 삼십 퍼센트 득표까지도 얘기를 했는데 윤희석 대변인 어제 김경진 공보단장이 아, 특보 상임 공보 상임 특보단장인가? 공보 특보단장?
네, 상임 공보단장입니다.
예. 특보단장. 예.
예, 상임 공보특보단장. 네.
어제 우리 프로그램에 나와가지고 이십오 퍼센트를 못 넘기면 그 다음 주에 자기가 점심을 사겠다고 그랬는데요. 어떻게 보십니까?
<laughs>
점심을 다른 사람들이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까? 아니면 사줘야 될 것 같습니까?
아, 참 어려운 <laughs> 질문인데. <laughs> 그 사실은 그 십 점 오 퍼센트가 지금까지 저희의 최대치였는데 막 이십 퍼센트도 아니고 삼십 퍼센트 가까이 얘기하니까 저도 좀 생경하긴 해요.
예.
근데 그동안에 어, 저희가 했었던 노력과 최근에 이제 김종인 비대위원장 이후로, 그때 이후로 이 년 가까이 이제 쭉 저희가 호남에 대한 여러 가지 어, 접근을 해오지 않, 않았습니까? 뭐 접근이라는 단어가 좀 그렇긴 한데 그런 거를 봤을 때는 음, 그래도 많이 나올 것 같긴 하다. 그래서 이준석 대표가 어제 이 말을 했어요.
예.
전남, 전북, 광주 세 군데 중 한 군데는 삼십 퍼센트를 넘을 것 같다.
어.
예.
그러니까 김경진 의원 말씀대로 아마 셋 합치면 이십오 퍼센트 정도 뭐 가능할 수도 있다고 목표치는 설정을 하는데, 음, 글쎄요.
예.
<laughs> 저는 개인적으로 전국 정당이 저희가 안 된 상태에서 지지율이 앞에 이자만 나와도 저는 완벽한 성공이라고 봐요.
그러면 높은 득표율을 기대하는 요인이 몇 가지 있을 것 아닙니까? 그것은 뭐 첫 번째 우리가 그만큼 공을 들였다. 아니면 뭐 쇼핑몰을 지어주기로 했으니까. <laughs> 아니면 뭐 청년들이 달라지고 있으니까 좀 그 납득할 만한 근거를 좀 제시를 해 주시죠.
저는 맨 마지막에 말씀하신 그 청년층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호남에 계시든 어디에 계시든 결국 오 년 지나면 나이가 다 오 년이 들죠. 그리고 또 그 밑에 젊은 오 년에 해당하는 분들이 다시 편입이 되는 겁니다. 이분들의 생각이 전혀 다르다는 거죠. 그래서 호남의 유권자도 마찬가지로 젊어진 분들이, 어, 많이 충원이 된 거고, 근데 그분들의 생각이 소위 말해서 합리적이다.
음.
즉 지역 감정에 얽매이지 않고 부모 세대의 정치적 생각을 그대로 답습하기보다는 본인의 생각을 더 중시하는 그런 게 있기 때문에 적어도 과거보다는 지역 감정 또는 다른 여타 이유로 호남에서 저희가 너무나 미미한 지지율을 올리는 그런 상황은 아닐 것이다. 그리고 거기에 저희가 또 적확하게 공약을 하지 않았느냐.
예.
예를 들어 쇼핑몰 이런 거. 그래서 좀 저희가 기대를 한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김영, 예, 송광주 의원.
근데 제가 잠깐 말씀드려도 될까요? 그러니까 자꾸 이제 호남의 표심, 기존의 호남 표심에 대해서 합리적이지 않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그건 좀 수정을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봤을 때 뭐 공을 어떻게 들였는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번 선거에서는 원하는 결과를 얻기는 어려울 거다. 다만 오 년 후에는 그 앞에 이자가 될 수 있도록 더 노력해 주시길 바란다.
아, 제가 저 호남 유권자분들이 합리적이지 않았다고 표현한 게 아니고 지역 감정, 영남도 마찬가지입니다.
<laughs> 이런 말씀 드린 겁니다. 네, 네.
지역 감정이 굉장히 도드라졌던 시대가 있지 않았었느냐. 그때에 비하면 지금은 그렇지 않다라는 말씀을 드린 거예요.
음, 호남에서 지역 감정이라는 것이 사실상 이제 이번 선거에서도 많이 희석이 되는 것 같아요. 호남, 영남 다 마찬가지고 결국은 유권자들이 이제 어떤 선택을 할지 그 기준을 다, 과거의 지역 감정이 아니고 앞으로 미래 어떤 대한민국을 만들지에 대한 선택이라고 보거든요. 그래서 그 선택에 대한 결과에 대해서 좀 존중해 줄 필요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예. 김영주 의원은 어떻게 보시나요?
네.
지금 윤희석 대변인.
지금 뭐 이제 그 지방선거가 앞에 있지 않았다면 좀 달라졌을 수도 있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근데 지금 현재 호남의 전국 마찬가지지만 호남이든 어디든 투표장을 이끌게 하는 동인이 지방자치단체장이나 시의원, 구의원에 뛰어든 자들의 동, 동력에 의해서 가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아, 예.
네.
조직적인 차원에서 봤을 때요.
예, 예, 예. 지금 선거 운동을 하고 있거나 거리에 다니는 분들이 다 사실은 지역 선대본부장들이 단체장에 출마를 원하는 경선을 앞두는 분들입니다.
예.
그럼 호남이 있으면 어떤 대안이 있을까요? 거의 구 대 일로 민주당 후보들이 많다고 봅니다. 그럼 그 자기 선거에 이기기 위해서 말하자면 뭉쳐져 있는 조직, 이분들은 어떤 뭐 객관적인 측면 그런 게 아니라 내가 바로 지지하는 사람이 도지사가 돼야 되기 때문에 시장이 돼야 되기 그런 위주로 가서 자연스럽게 간다는 거죠.
예. 예.
저도 개인적으로 보면 지역주의가 옅어져 있고 그런 의미에서 방송에도 아, 여야 없이 이재명 후보도 티케이에서 십오 퍼센트 얻었으면 좋겠고 윤석열 후보도 십오 퍼센트 얻었으면 좋겠다 그런 말씀이에요. 나는 그거는 우리 정치 문화를 위해서 바람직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지금 현재 야권에서 얘기하는 건 그 정도의 수준을 뛰어넘어서 말하자면 업되어 있는 거죠. 뭔지 모르지만 뭐, 뭐 말하자면 익산에서 조배숙 의원이 지지하면은 수십만 표가 따라올 것처럼 보이면 절대 그렇지 않거든요.
예.
이제 그런 측면들이 있고 마지막에 말하자면 안철수 역풍 이런 부분들이 있어서 상당히 현재의 어떤 공약의 문제, 뭐 여야의 어떤 후보의 문제하고 다른 측면들이 바로 앞다퉈 있다. 이것들이 굉장히 생각해야 될 변수가 되고 있다고 봅니다.
이 부분 한번 짚어보고 싶은데요. 사실 이제 여론조사 공표 금지 기간 전에 살펴봤던 여론조사들을 보면 계속 팽팽하게 이재명, 윤석열 두 후보가 가다가 좀 출렁거린 변수가 몇 개 있었는데 그중에 하나가 광주에서 복합 쇼핑몰 공약이 나왔을 때 약간 좀 출렁거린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최근에는 이재명 후보가 내세웠던 통합정부론, 또 정치개혁안 이거 했을 때 약간 출렁거렸는데 안철수 후보 단일화로 이제 그 이슈가 좀, 어, 잠잠해지기는 했는데 복합 쇼핑몰과 관련해서 분명히 출렁거리기는 했는데 나중에 또 흐름을 보면 어, 민주성지라고 생각하는 광주 지역 사람들의 자존심을 좀 건드리는 역풍도 있었던 것 같다. 특히 또 최근에는 국민의힘 관계자 한 명이 그쪽 현지에 있는 광주 시민들 뭐 거렁뱅이 이런 발언해가지고 국민의힘에서 부랴부랴 어, 정리하고 그렇게 했는데 송금주 의원 보시기에 어떻습니까? 이 복합 쇼핑몰이 정말 젊은 청년들의 그 선을 딱 자극해서 확 올라갔을까요?
그 순간적으로는 그런 효과가 있었을 것 같습니다. 그는 복합 쇼핑몰 자체의 문제이기도 하지만 그 복합 쇼핑몰 문제에 대해서 그 민주당의 그 강주 지역 강주시당이나 이런 분들이 대응을 어떻게 했느냐에 대한 문제제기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강주 시민들의 입장에서 복합 쇼핑몰이 필요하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 어젠다를 냈을 때 그 민주당 입장에서도 그걸 잘 받아주고 그 큰 이슈로 안 만들 수 있었는데 이제 그게 좀 대응해서 미숙했고, 다만 그런 복합 쇼핑몰에 대한 것은 그 표심에 있어서 결정적인 건 아니라고 보거든요. 그러니까 한번 뭐 출렁할 수는 있겠죠. 그러나 그 문제가 그 광주 시민들의 표심을 바꾸지는 못한다고 보고요. 이 그런 이슈들은 선거 내내 있었습니다. 사실 그러니까 탈모 문제라든가 이런 부분들도 결국은 그것들이 하나하나 쌓여서 어떤 최종적인 결정을 만들게 되긴 하겠지만 광주 시민들에게 복합 쇼핑몰 하나를 던져줘서 우르르 이렇게 표심이 바뀌는 그런 걸 기대할 수는 없다고 봅니다.
장성철 교수 들으셨겠지만 이 복합 쇼핑몰 공약을 이제 이준석 대표가 윤석열 후보에게 제시했다는 것 아닙니까?
네.
그러니까 윤석열 후보가 이런 것도 대선 공약이 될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이준석 후보가 아, 이것은 단순히 복합 쇼핑몰 문제가 아니고 지역 토호들의 그런 담합이라든지 이런 기득권 이걸 격파하는 그런 내용입니다라고 얘기하니까 아, 그러면은 공약이 될 수 있겠네요 해서 밀었다는 거 아닙니까? 그 부분이 어떻게 먹혀, 얼마나 먹혔을 것 같습니까?
그 양면의 칼이 있는 것 같아요. 그 부분에 대해서 상당히 기분 나빠하는 분들도 계실 것이고 그 부분이 맞다라고 생각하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계량적으로 따져보면은 그렇게 큰 뭐 플러스 마이너스 영 같은데, 저는 그러한 복합 쇼핑몰 같은 것은 타겟형이라고 보여지거든요. 그것을 상당히 원하는, 다른 지역에서 그런 복합 쇼핑몰을 가서 경험해본 분들은 야, 저런 게 우리 동네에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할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부분에 상당히 좀 원하는 이십, 삼십 대 층 같은 경우 또한 주부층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표심에 영향을 줄 수 있었겠지만 민주당도 안 하겠다라고 하는 건 아니잖아요. 이영석 광주시장께서도 아, 곧 한다라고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그 부분 가지고 표가 이동할 거라고 보이지는 않고요. 뭐 이준석 대표나 우리 윤희석 대표님께서 뭐 삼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얘기하는 것은 좀 희망 섞인 그러한 생각이라고 좀 보여지는데
그러면 장성철 교수께서는 그 정도는 안 나올 거라고 보십니까?
나오기가 좀 힘들 것 같다는 저는 생각이 들고요.
얼마나 보십니까?
대략 한 십오 퍼센트 정도만 나와도 상당히 성공적이다.
예.
이십 퍼센트를 못 넘었으니까 우리가 호남에서의 캠페인이 실패한 거다. 그렇게 생각할 필요가 전혀 없고요.
네.
정말 오 퍼센트 아니면 칠 퍼센트라도 올릴 수만 있다면 이거는 어마어마한 일이다라는 생각이 들고, 그 가능성이 있다고 보여지는 것은 젊은 분들은 지역과 진영과 이념을 벗어난 또 다른 선택을 하실 수 있는 판단 기준이 있기 때문에 저는 어느 정도 이전보다는 좀 더 많은 득표를 기록하지 않을까라고 전망해 봅니다.
김영주 의원은 박근혜 전 대통령 당선됐을 때 그때 득표율이 십 점 삼인가요? 십 점 오인가요?
십 점 오.
십 점 오요.
예.
십 점 오보다 더 낮을 거라고 보시나요?
저는 그 정도 수준에 그칠 것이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네.
더 낮을 수도 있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최근에 어, 급작스럽게 흐름이 그렇게 바뀌고 있다.
그때 당시에 십 점 삼 퍼센트였어요.
십 점 삼 퍼센트였습니까?
예, 십 점 삼 퍼센트.
그래서 어, 그런, 그런 측면에서 뭐 이십 대 얘기를 하는데 이십 대들이 어, 또 이십 대도 남성 여성이 또 갈리는 부분이고 이제 그런 측면에서 또 실제적으로 일반 여론조사하고 실제로 누가 더 이십 대 남성이 더 많이 가나 이십 대 여성이 더 많이 가느냐에 따라서 또 그게 달라질 수도 있는 부분이고 이제 그런 측면이 이제 오늘 또 세계 여성의 날 이런 것들이 있어서 또 여성들의 이슈에 있어서 조금 공감하는 정도의 이십 대들도 존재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제가 이제 그런 제가 최근에 마포의 한중교류협회 갔는데 뭐 대학원생 한 명이 있어요.
예. 예.
그분이 너 누구한테 투표했냐 하니까 눈앞에 보이는 캠페인 하는 사람 보고 그 당 찍었다 그러더라고요. 제가 누구 찍었다라고 얘기하기 어, 어려우니까 그 정도로 이십 대의 소위 말하는 뭐 서울대학교를 다니는 학생조차도 마음을 못 두고 있다.
음.
이제 그렇다면 그걸 너무 뭐 일방적으로 어디로 간다라고 해석하는 건 과한 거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예. 자, 호남 부분 살펴봤고요. 오늘이 이제 마지막 선거운동 아니겠습니까? 오늘 이재명, 윤석열 두 후보 모두 마지막 유세 장소를 서울로 잡았습니다. 이재명 후보는 서울에서 출발해서 경기 인천을 돌아서 다시 서울로 돌아오는 그런 코스를 잡았고요. 윤석열 후보는 지난번에 제주 일정을 취소했다고 해서 뭐 이런저런 말이 많았는데 오늘 제주 갔다가 부산으로 가서 상행선을 타고 서울광장에서 마무리를 하는 그런 일정이군요. 심상정 후보도 서울 노원구에서 지금 음, 선거운동을 펼치고 있고, 그런데 역대 대통령 마지막 유세지를 보면 다 서울이었어요. 문재인 대통령 광화문, 박근혜 광화문, 이명박 청계천, 노무현 종로, 김대중 명동. 아무래도 서울이 승부처라서 더 그런 거겠죠, 윤희석 대변인?
서울이 승부처기도 하고요. 또 결과적으로 수도 아닙니까? 그래서 저희가 공직선거운동 시작을 서울에서 시작을 해서 부산까지 내려갔었고, 이제 오늘 마지막 날이니까 다시 남쪽에서 서울로 올라가는, 근데 이제 남쪽의 시작이 부산이 아니라 이제 제주도다.
예. 예.
이렇게 해서 쭉 올라가는 그런 일정입니다.
제주도는 그동안 한 번도 안 갔나요?
공식 선거운동 기간 중에 안 갔다는 거고요. 그 전에는 뭐 강정마을 가서 또, 어, 연설도 하시고 그런 거 기억하실 겁니다.
아,
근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제주도를 갈 기회가 없었어요. 공식 선거운동 기간이 이십이 일 동안에. 그래서 요번에 이제 마지막 날이니까 뭐 가야죠. 예.
그렇죠. 공식 선거운동 기간에 한 번도 안 가면 또 괜히 지역 주민들이 뭐야 우리는 뭐 좀 소외되나 이런 느낌도 받을 수 있겠죠.
예.
음, 손금주 단장, 이재명 후보는 오늘 수도권이죠.
네. 네네, 그렇습니다. 원래 저희가 유세 처음 시작한 날 경부선 유세를 했거든요. 그리고 이제 어제 제주부터 해서 올라왔고, 오늘은 그 서울 여의도에서 시작해서 경기권을 돌고 파주, 인천 거쳐서 다, 구로 거쳐서 다시 서울로 들어오는 겁니다. 그래서 마지막에는 광화문에서 마지막 유세를 하게 됩니다.
오늘 마지막에 이제 열두 시까지 선거운동 기간인데 끝내는 지점을 봤더니 이재명 후보는 홍대, 윤석열 후보는 강남역 건대, 그리고 심상정 후보는 홍대 <laughs> 이렇게 마무리하는데, 장성철 교수,
네, 홍대.
네.
대학 앞에서 마무리하는 거는 이공삼공 이 표심을 노린 걸까요?
그렇죠. 아직도 그분들이 좀 부동층이 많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고요. 또한 그분들의 또 열기와 환호성을 받으면 또 후보들께서 힘이 나는 부분도 있고 또 상징적으로도 거기서 또 하는 모습들이 또 화면에 잘 나와요.
음.
그러니까 그런 여러 가지 복합적인 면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예. 김영주 의원, 이 마지막 유세 장소도 설, 저, 선정이 중요합니까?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실제적으로 좀 아픈 부분이 지난번에 문재인 후보가 떨어졌을 때 마지막 유세를 부산에서 했거든요. 그런 아픈 기억들이 있거든요, 사실은.
아,
그래서 실제로 그것은 오만했다는 건 표현, 표현일 수도 있고 이미 그때 빵빠레를 불렀다는 느낌을 들게 하고 그런 건데 오늘 보면 자세히 봐야 되는데 저녁 여섯 시 유세를 윤석열 후보가 대전에서 해요.
예. 예.
예, 예. 이제 그런, 그런 의미에서 조금 이게 그 쪽, 예를 들면 이재명 후보의 전략은 뭐냐면 사전투표에서 전체적으로 집토끼가 결집됐다고 보고 어, 아직도 부동층에 있는 수도권을 집중하는 거거든요. 저는 그런 부분들이 더 효율적이지 않은가라고 생각하고 실제적으로 보면 뭐 유리 저기 뭐야 원지사가 뭐 조금 제주도에서 좀 실수한 그런 부분들도 만회하기 위해서 굉장히 강폭으로 하는데 얼마나 효과적일까 그런 느낌이 받습니다.
예. 이제 선거운동 정말 열두 시간 정도밖에 남지 않았네요. 후보들 초조하겠습니다. 일 부는 여기서 마치고요. 전하는 말씀 듣고 이 부에서 이어가겠습니다.